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의 음주 문화에 대하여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국의 음주 문화가 얼마나 독특한지, 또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음주에 관하여 얼마나 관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음주에 대하여 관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나라 사람들은 전 세계적으로 찾기 힘들 정도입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에서 살고 또 한국 음주 문화에 젖어 있어서 이러한 것을 피부로 느끼기가 힘들 것입니다. 심지어 주취감경이란 법률 용어조차도 있을 정도입니다. 주취감경이란 범죄를 일으킬 당시 술에 취해 있으면 그 죄를 감해준다는 것입니다. 술에 취해 있으면은 심신미약의 상태에 해당되므로 범죄에 대한 형벌을 감경해 줄 사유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황당하고 정신나간 법률인데요. 실제로 이러한 법률이 우리나라에는 버젓이 존재하고 또 실제적으로 수많은 범죄의 판결에 인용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술을 먹고 범죄를 저지르면 주취감경으로 죄를 감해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를 가중해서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음주를 한다는 것은 법을 어기거나 범죄를 저지를 확률을 높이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실을 인지하고도 술을 마시고 범죄를 일으키는 행위는 사전에 음주로 인한 범죄 행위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확률을 알면서도 음주를 하여 범죄 행위를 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죄를 가중해서 처벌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음주운전을 처벌하는 것과 마찬가지 이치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외국인들, 특히 미국인을 비롯한 호주, 캐나다 등 서구인들의 음주에 대한 생각이나 태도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도저히 상상치도 못했던 서구인들의 음주에 대한 태도나 사고방식의 일면을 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의 뒷부분에서 서구 사회의 강력한 음주 단속 문화에 대하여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이러한 강력한 음주 단속 문화가 나올 수 있게 된 배경에는 음주가 미치는 사회적 폐해가 막심하다는 것을 서구의 정책 입안자들이 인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구 사회에서 음주 문제가 나올 때마다 등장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음주가 더 나쁘냐 아니면 마약을 하는 것이 더 나쁘냐 하는 것입니다. 물론 거꾸로 마약 문제가 제기될 때에도 음주와 비교해서 토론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이게 언뜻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이야기로 우리에게는 치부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실제로 이러한 토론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만큼 음주가 끼치는 폐해가 심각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토론에서는 정확한 통계 숫자가 많이 인용됩니다. 실제로 술을 먹고 일어나는 사고 사건이 많은가, 아니면 마약으로 인해 일어나는 사고 사건이 많은가, 또는 건강에 대한 피해가 술이나 마약 어느 것이 더 나쁜 영향을 끼쳤는지 등에 관한 연구 보고서나 통계 숫자가 자주 인용됩니다. 실제로 마약보다는 술에 의한 범죄 행위나 건강에 대한 악영향이 더욱더 심각하다는 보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구 사회에서 음주에 대한 강력한 규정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서구 사회나 또는 다른 동남아 국가들에서는 우리와 같은 강력한 음주 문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들 서구인들이나 동남아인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완전히 술에 취할 때까지 마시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음주가 마약만큼이나 사회적으로 많은 폐해를 끼칠 수 있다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서구 여러 나라를 다니고 또 동남아 여러 나라를 돌아다녀 왔지만 그들 나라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술에 취해서 길거리에서 비틀거리거나 고주망태 꽐라가 된 경우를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이전에 소개해 드렸지요. 제가 현재 머물고 있는 여기 캄보디아에서는 술값이 물값보다 싸다고요.
그리고 동네마다 작은 구멍가게에서도 맥주를 천정까지 박스로 쌓아놓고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여기 캄보디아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술에 취해서 비틀거린다거나 또는 술에 취해 길거리에다 토를 한다거나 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베트남 사람들도 술 먹는 거 엄청나게 좋아하고 즐겨 먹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과 비슷한 기질을 가진 베트남 사람들도 술을 엄청 즐겨 마시지만 술 취해서 비틀거릴 정도로 마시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길거리에 온갖 쓰레기가 난무하고 소변도 아무 곳에서나 보는 베트남에서 조차도 길거리에 토한 흔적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미국, 호주, 서구 유럽 마찬가지입니다. 술 취할 때까지 마시는 경우는 아주 드문 경우입니다. 동남아에서는 아직까지 법률이 잘 발달되지 않은 국가가 많기 때문에 음주에 관한 법률이 체계적으로 제정되어 실행되고 있지는 않지만 개개인들, 시민들 자체가 음주를 즐기되 그냥 적당히 절제해서 마시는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맥주 한두 캔 또는 많아야 네다섯 캔 정도 마시고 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미국을 비롯한 캐나다, 호주 등의 나라에서는 어떠한 음주 관련 법률들이 있을까요? 제가 여러 나라의 법률을 다 잘 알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미국이나 캐나다, 호주 등 몇몇 국가의 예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은 각 주마다 법률이 다르기 때문에 음주에 관한 법률도 각 주마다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러한 미국, 호주, 캐나다 등에서는 술을 아무 곳에서나 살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술을 사려면 반드시 liquor store라는 주류만 전적으로 파는 가게에 가야지 살 수 있습니다. 동네에 한두 개 liquor store가 있는데 아무튼 술을 사려면 거길 가야 하니까 술 사기가 불편합니다. 그냥 슈퍼마켓이나 이런 곳에서는 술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liquor store에서는 엄격하게 나이 체크를 해서 심지어 미성년자는 입장도 할 수 없습니다.
또한 미국에서는 음주 가능한 나이가 만으로 21살, 21살이므로 만 21살 이하는 술집에서 술을 마시는 것은 물론이고 개인적으로 술도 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인들은 대학생이 되어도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아무리 빨라도 대학교 3학년 내지 또는 4학년 정도가 되어야지 술을 마시거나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술을 팔 때는 반드시 종이봉지 같은 것으로 술병을 쌓아서 술이 밖에서는 절대 보이지 않게 하여야 합니다. 캐나다 또는 호주, 미국에서는 일반인들이 술병을 다른 사람이 볼 수 있게 들고 다니면 벌금을 물립니다. 또 술병을 차 안에 두고 운전할 수 없습니다. 음주의 유무와 관계없이 술병이 차 안에 있으면 벌금과 벌점이 부과됩니다. 술병이 개봉되어 있을 때에만 벌금을 물리는 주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병은 반드시 차 트렁크에 실어야 합니다. 당연히 길거리나 공원의 벤치 등 공개된 장소에서는 절대 음주는 금지되고 불법입니다. 그러니 우리처럼 공원이나 해변이나 이러한 장소에서는 절대 술을 마실 수가 없습니다. 또 liquor store의 운영 시간도 정해져 있습니다. 술을 파는 시간을 제한하여 아무 때나 술을 살 수 없게 하고 있습니다. 이건 태국에서도 그런데요. 제가 태국에 있을 때 이것 때문에 조금 당황하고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태국은 불교 국가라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음주 문화가 그렇게 발달하지 못했습니다. 아무튼 태국에서도 슈퍼나 편의점에서 술을 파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오전에 서너 시간, 그리고 저녁 때 서너 시간인가요? 아무튼 하루에 두 차례인가 술을 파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미국, 캐나다, 호주 등의 서구 나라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술집에 관한 규정도 있습니다. 술집에서는 술에 취한 사람에게 술을 팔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손님이 술에 취한 것 같으면 주인이나 바텐더는 더 이상 술을 팔지 않고 다른 비알코올 음료수를 권하거나 술을 더 마시지 말 것을 권고합니다. 그래도 계속 술을 마시겠다고 하면 주인은 그 손님을 강제로 쫓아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강제 퇴장을 하지 않으면 경찰이 와서 체포해서 잡아갑니다. 그리고 술에 취한 사람은 애초에 술집 입장을 금지할 수 있고 또 술 주정을 한 적이 있는 사람은 일정 기간 술집 출입을 금지할 수 있습니다. 또 나라나 주에 따라 다르지만 술집에서 양주를 병채로 팔아서는 안 된다라는 법률이 있는 곳도 있고 맥주는 한 번에 2캔 이상 팔아서는 안 된다라는 법률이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 등 서구 사회에서는 음주에 의한 폐해를 일찌감치 감지하여 음주에 관한 강력한 법률을 제정하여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오면 한결같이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한국의 음주문화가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들 외국인 입장에서는 당연합니다. 얼마나 해방감을 느끼겠습니까? 법률로 제한받던 상황에서 아무렇게나 할 수 있게 되는 입장이 되면 누구나 다 해방감을 느끼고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나 해외여행으로 한국에 온 젊은이들은 더욱더 그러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해방감을 느끼고 그로 인해 우리의 음주문화를 좋다라고 칭찬하며 평가할 때 그것을 곧이곧대로 칭찬으로 받아들여야만 할까요? 우리의 이러한 자유로운 음주 문화와 음주에 관한 최대한의 관용 정책이나 관대한 정서가 과연 그렇게 좋거나 긍정적인 것일까요? 이러한 우리의 음주 문화에 대한 정서가 개선되어야 할지는 여러분 각자 개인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다만 오늘 저는 우리와는 다르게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음주에 관해서 훨씬 더 엄격한 정책을 취하거나 또는 개인적인 자제를 요구하는 문화가 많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해 주세요.